자, 그렇다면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? 세 번째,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봐야 됩니다. 마귀가 우리 앞에 먹을 것을 놓고 유혹하든지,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와서 유혹하든지, 세상의 영광이나 명예를 가져와서 유혹하든지, 그 무엇을 가지고 우리를 유혹하든지 간에 우리의 눈은 우리를 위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있어야 됩니다. 우리가 지금 짓고 싶어하고 또 지으라는 바로 그 더럽고 추악한 죄들을 완전히 제거하고 씻어내고 용서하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뜻입니다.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리지 마십시오. 절대 한눈 팔지 마십시오. 눈을 이리저리 돌리지 마십시오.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무엇을 지시하든지 그 명령과 지시사항만 바라보고 따라가십시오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마음을 항상 주님 한 분만으로 가득 채워야 됩니다. 한 번은 마틴 루터가 혼자 방 안에 앉아 기도와 묵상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마귀의 시험과 유혹이 얼마나 강하게 들어오던지 마틴 루터가 그만 벌떡 일어서더니 책상 위에 놓여있는 잉크병을 들고 벽을 향해 던지면서 마귀에게 말하기를 이놈아 물러가라고 말했다고 하는 것입니다.